앞에서 중요한 거 다 탁탁 집어주셨고요. 저는 농촌 체험에서 즐길 거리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아까 제일 중요한 게 뭐라 그랬죠?
먹거리.
먹거리. 제일 중요한 게 먹거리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농촌에서 많이 나는 게 있어요. 이거를 남녀노소 모두가 좋아하는지, 근데 아이들은 젓갈을 좋아할까 안 할까, 그런 거를 꼼을 고민을 하시면은 즐길거리가 충분히 되는 거예요. 그것만으로. 먹을 거를 포기 못한다 그랬어. 그럼 즐길거리, 먹을거리가 함께 발생이 되는 거죠. 지금 이거는 신안에 가서 젓갈 가지고 요리를 한 거예요. 새우젓 가지고 카펠리나를 만들었고, 새우젓 가지고 파스타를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낙지젓 가지고 필라프를 만들었어요. 필라프가 뭔지 아시는 분? 필라프는 볶음밥이에요. 근데 우리나라 쌀은 끈기가 있어서 암남미가 끈기가 없기 때문에 필라프 같은 건 고실고실해야지 좀 맛이 있거든요.
리조또.
네, 리조또 같이.
각자 놀더라고요.
각자 그게 먹을 때는 식감이 좋아요.
보실보실해.
그래서 우리나라 쌀 가지고 하고 싶다 그러면 충분히 담가놔서 녹말을 다 제거한 다음에, 저도 암남미를 구할 수가 없어서 그렇게 갖고 했어요.
아, 네.
요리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좀 레시피를 만들어서 레시피를 그대로 드리고 왔어요. 황태 멸치젓 줄 알고 안 사갖고 갔어. 재료가 없어갖고 좀 난처한 상황이 돼 있는데, 꽃, 그다음에 꼬시래기, 다시마, 김, 양배추. 이거는 뭐냐면 갈치젓이에요.
음.
갈치속젓. 이걸로 쌈을 싸서 먹으면 다이어트 하는 사람한테 어때요? 저는 배불리 먹으면서 다이어트 하자주의예요. 그러면서 또 뭐에 좋아? 건강에 좋아. 근데 맛도 좋아요. 이거를 해내서 핫하게 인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요리를 했고, 이게 바로 황태 멸치젓이에요. 그 멸치젓 맛이 안 나요. 그리고 이거는 새우젓 카펠리나. 카펠리나가 뭔가 했어. 이거를 볶으면은 파스타고, 이거를 우리나라 국수처럼 무치면 카펠리나. 그러니까 얘는 비빔국수. 새우젓이 들어갔거든요. 새우젓 냄새가 하나도 안 나. 새우젓을 기름에 튀겼거든요. 가지를 구워서 그 안에 넣고 말았어요. 저한테 요청을 만약에 하신다 그러면 주민 대상으로 이렇게 해드리고, 요거를 또 체험하게 할 수도 있어요. 필라프는 제가 이제 뺐지만, 예, 네, 또 이렇게 했고, 감자빵이에요.
지역 살리기 아주 짱이다, 짱이네요.
얘는 고구마빵, 얘는 옥수수빵.
고구마.
이거 뭐예요? 밤빵.
반.
얘는 단호박.
아.
모양을 만들었네.
이 안에는 다 감자가 들어가 있고 고구마 들어가 있고 옥수수 들어가 있고 다 들어가 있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이걸 가지고 딸기빵도 만들까? 그 지역에 또 유명한 거 사과 모양 빵도 만들까? 이렇게 연구를 하는 거죠. 그럼 이런 빵을 아이들이 직접 가족과 함께 만든다. 빵 만들기도 어렵지도 않아요. 다만 반죽기 기계로 된 거, 예, 그거 하나만 있어. 그거 하고 5분만 있어. 이런 빵 만드는. 그러면 바닷가 지역이다 그러면 조개 모양 빵. 요즘에 제가 체험장에 개구리 축제 해가지고 그래서 가봤더니 그게 뭐냐면 붕어빵 모양인데 개구리빵 모양으로 끝나는 거야. 너무 싱거워요. 개구리 모양이라서 귀여워요.
아, 모양이.
똥빵도 있는데 예, 똥빵 얼마나 잘 팔린다고요. 예, 똥빵도 있어요. 그래서 바닷가 지역이다 하면 어떤 모양 그런 게 아니라 이런 걸로 해서 그걸 그대로 저희가 상품을 개발한다 하면 포장 방법까지 또 농촌 놀이 그죠? 그걸 보면서 생각을 많이 했어요. 또 다른 거. 왜? 우리는 어렸을 때 놀아봤어.
놀이에 대한 굶주림.
굶주림. 저는 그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얼마나 놀이에 굶주렸으면 그 체험이 너무 목마른 거예요. 놀이가 부족해요. 그죠? 흙도 부족하고 부모와 이왕이면 부모하고 함께. 그래서 농촌 체험에서 놀이의 역할은 그 정도로 중요하다. 사람 없는 날 하죠. 그죠? 우리끼리 놀죠. 근데 이거를 놀이도 부모와 함께 놀면 좋지만 여행을 가서 부모들이 여행을 갔는데 아이들하고 계속 놀아줘야 돼요. 그럼 피곤해요? 안 피곤해요? 피곤하죠. 그래서 농촌 체험에서 아이들끼리 또 즐길 거리가 있다면 부모는 잠깐 뭐가 생겨요? 자유시간. 이런 역할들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농촌에서 이런 거를 고심을 많이 해보시면 전국에서 1등 가는 체험마을이 있대요. 그래서 그거를 기사를 쓰고 싶은데 아무리 자료를 뒤져봐도 없다는 거예요. 1등 마을이면 왜 기술센터에는 안 들어가 봤겠어요? 들어가 봤는데 거기 있는 자료로 부족하다. 그래서 이런 거리들을 여행객이 즐거우면 여행객들이 스스로 올려요. 직접 운영하는 홈페이지 사람들 많이 안 들어가요. 왜냐면 과대 광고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안 보고 체험자가 직접 올려놓은 거를 많이 보고 선택을 한다 이거예요. 음식 드시러 가시면 음식점에서 올리는 그런 홍보물을 보세요. 아니면 남이 먹고 난 후기를 보세요. 저희들은 남들이 올려놓은 후기를 봐요. 색깔만 봐도 알아맞혀요. 여기 있는 분들 다 공감하시죠? 음식점에서 음식 딱 나왔어. 그럼 맛 보기도 전에 음식이 맛있겠다 맛없겠다 알아요, 몰라요? 색깔만 봐도 때깔만 봐도 쌀지 싱거울지까지 나와요. 그걸로 찾아가니까 이런 거 많이 생각해 보시면 또 책임감도 느끼고 사회에 대한 이런 사고가 일어나지 않게 우리가 그 역할을 해줘야 되겠다 하면은 진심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통하더라고요. 저도 강의하면서 보면은 제가 겪었던 그 진심을 얘기를 하면 받아들이는 게 달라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농촌에서 돈만 벌려고 하는 것보다는 사회에 좋은 역할도 하고 더불어 우리 마을도 좋아지는 진심이 담겨져 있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얘는 공기예요. 이 공기 하나 가지고 여러 가지 놀이를 할 수 있어요. 나뭇잎 있죠? 원주에는 원주 성남 쪽에 성황당 마을이 있어요. 나뭇잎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바닷가 지역 하면 뭘 갖고 놀면 될까요? 조개 껍데기 갖고 놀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죠. 만들기도 되고 거기서 놀이로 이어지면 얼마나 좋겠어요. 목걸이를 만든다든지 우리들 했던 쇼가 원래 그게 조개껍 예, 조개 껍질 가지고 노는 거거든요.
도구로 옮기기 하는 거.
바닷가 마을에서는 진짜 조개 껍질 가지고 놀이를 하면은 좋아지겠죠. 그래서 놀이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많아요. 전래놀이, 그다음에 세계전래놀이 이런 것들. 그래서 저는 또 이게 정말 마을 축제. 마을에서 축제를 합니다. 축제를 하는데 가보면 아이들도 있는데 아이들을 데리고 와야지 뭐가 팔릴 거리가 팔리고 하는데 축제 가보면 성인들이 술 먹고 띵까띵까 노는 게 끝. 즐길 거리가 기껏 해봐야 뭐 손 도장 하나 찍는 그런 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축제를 수입으로 아까 음식이요. 이런 음식들을 만들어서 팔면 잘 팔리겠죠. 괜찮겠죠. 거기서 직접 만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하여도 축제에서는 성인들의 즐길 거리만 놔둘 것이 아니라 아이들이 함께 즐길 거리와 체험거리. 제가 이제 세계전래놀이를 하는데 옷 입어보는 거예요. 세계 각국의 옷을 입고 포토존을 만들어서 그것만 해놔도 충분히 아이들과 성인들이 다 즐거워할 수 있다. 그리고 음식도 개발을 해서 축제를 수입으로. 그냥 어른들 술 먹고 끝나는 게 아니라 맨날 가보면 부침개, 국밥, 끝! 그런 것들이 아니라 새로운 음식. 우리 고장, 저희는 이 상품을 샀지만 시골에서 나는 그거 가지고 음식 플레이팅을 하고, 예, 원예로 또 갈 수도 있어요. 직접 만들어보는 거. 아파에. 이것도 아파고 이것도 아파해. 근데 아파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거든. 물올림으로 하는 거하고 사이에 끼우는 거하고 드라이. 우리 주변에서 나는 걸로 원예 활동도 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만 고민해 보시고 저희 같은 전문가하고 또 의뢰를 하고 그렇게 고심을 하다 보면은 농촌의 그 체험거리도 풍부해지고 다양해지지 않을까 합니다. 이런 것들을 고민해 보시면 얼마든지 상품 개발도 할 수 있고 또 음식 상품 개발도 할 수 있다. 그리고 온 주민이 마을을 운영하는 주민들이 있잖아요. 온 주민이 전래놀이라든지 세계전래놀이라든지 이런 거를 함께 배우시는 거예요. 배워서 축제 때 마을 사람들이 운영을 하시는 거예요. 전래놀이 방법은 많거든요. 그래서 포장까지. 보리술빵, 얘는 오색, 그다음에 얘는 오란다. 만들기도 쉬워요. 오란다? 이거?
할 수 있네요.
아니, 쉬워요.
쉬운데요.
예.
일이 많아요. 그거 하나 해보다가 때려쳤어요.
<laughs> 이런 거를 체험할 수 있게 하는 거예요.
<laughs>
체험비 받고 직접 만들었으니까 아이들이 잘 먹겠죠. 체험도 뭐 따보기 뭐 따보기 하는데 직접 참여해보는 거죠. 근데 아이들, 부모들은 말고 <laughs> 부모들은 집에서 하는 것도 지겨워. 세 번째는 뭐예요? 홍보, 마케팅. 그 다음에 축제를 이용해서 즐길거리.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립니다. 상품 개발이에요. 결론은. 맞아요. 그래서 저 항상 얘기해요. 맛집은 너무 많다.
빨간 양반.
아.
네.